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될 차량은 현대 그랜저IG 삼 점 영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팔 년 이월 등록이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전방 주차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십팔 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 같이 휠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미쉐린 타이어 네 짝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뒷 휠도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합니다. 뒷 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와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네, 보시는 것 같이 그랜저라 그런가, 네, 아주 깊고 넓습니다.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뒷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뒷 휠 상태도 네, 양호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휠 상태, 예, 약간 까진 거 하나 어, 발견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장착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 거리, 네, 십일만 이백삼십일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피시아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있는지 한번 잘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밑에 같은 경우는 오디오 공조기 들어가 있고 밑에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밑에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조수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십일 볼트 C가잭과 유에스비 억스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옆에 보시는 것 같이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이피비 전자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네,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네, 뷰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네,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네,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네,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스마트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 같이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기와 계기판 조명 밝기, 차선 이탈과 후측방, 네, 주유구 버튼, 트렁크, 네, 브이디씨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거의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입니다.
그랜저IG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육 기통 삼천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올량호 맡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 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이천십팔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지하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만 검색을 해보니까 수도권에 총 서른네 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등록 이만 이천 킬로미터 흰색, 음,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이천사백이십이고 익스클루시브 기본형입니다. 흰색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밑에 삼만 칠천 킬로미터 검정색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이천사백삼십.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용도 이력, 렌트 이력이 있고 사고도 있습니다. 뒤에 리어 패널 판금과 뒷쿼터 판금이 있습니다. 사고 있는 차량이 이천사백삼십 나와 있습니다. 십팔 년 삼월 삼만 칠천 킬로미터 검정색 마찬가지로 이천삼백사십 무사고 차량으로 되어 있는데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있고 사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이 이천삼백사십, 은색 사만 킬로미터 이천육십오만 원. 은색 역시 은색 같은 경우는 가격이 검정색이라든가 흰색에 비해서 가격이, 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사만 삼천 킬로미터 흰색, 음, 이천사백이십인데 라제, 어, 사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없는데 보시면 오 번에 라지에이터 서포트 볼트 체결 부품, 음, 교환 이력 하나 있습니다. 후드하고 두 개 교환 있는 것이 이천사백이십, 음, 검정색 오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삼백오십이고, 음, 이 차량 오만 구천 킬로미터 칠백삼십구만 원 무사고라고 나왔는데 렌트 이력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 음, 사고는 보시면 리어 패널하고 트렁크 플로어, 뒷쿼터, 어, 교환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있는 차량이 천칠백사십만 원, 음, 육만 삼천 킬로미터, 마찬가지로, 음, 회색 다크 그레이 색상이 천구백구십구만 원, 음, 이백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만 킬로미터 검정색 이천사백사십구만 원, 경기도 부천에 있고, 흰색, 음, 칠만 킬로미터 풀옵션 이천팔백이십, 음, 팔, 칠, 칠만 팔천 킬로미터 검정색 이천삼십, 팔만 이천 킬로미터 천구백구십만 원 있고, 쭉 내려와서 보시면은, 음, 구만 삼천 킬로미터 천칠백구십, 가격이 다른 거에 비해서, 음, 가격이 저렴합니다. 무사고, 완전 무사고로 되어 있는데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도 없는데 보시면 여기 특별 이력에 보시면 있습니다. 침수 이력, 침수 이력이 있는 차량, 침수가 있기 때문에 거의 사고 차량만큼 단가가 음, 있습니다. 여기 특기사항 보시면, 특기사항 점검자, 어, 의견 보면 부분 침수 보험 이력, 보험에, 어, 보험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 천칠백구십, 음, 저렴한 거 침수 이력, 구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이백이십만 원 흰색입니다. 그래서 쭉 내려보시면 십만 팔천 킬로미터 검정색도 천칠백구십 나와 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오육일팔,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후측면 외관 상태 깨끗하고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십일만 킬로미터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뒤 시트 오토홀드 이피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용도 이력 없습니다. 렌트라든가 이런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교환, 네, 완전, 음, 성능 올량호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천칠백칠십, 십일만 천 킬로미터 검정색 천팔백구십구만 원 나와 있고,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천구백, 어, 이 차량 같은 경우 삼천이백인데, 음, 이건 거의 신차 가격으로 올려놨습니다. 이 차 가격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보통 십삼만 킬로미터 천칠백오십 완무 나와 있는데, 음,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습니다. 사고 단순 교환 없는 차량 깨끗합니다. 렌트 이력만 있는 차량이고 천칠백오십, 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십사만 킬로미터 무사고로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천팔백구십, 십오만 킬로미터 천오백오십만 원 무사고 차량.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 깨끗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음, 천오백오십, 십구만 킬로미터, 키로수 가장 많습니다. 십구만 천삼백오십만 원 보면 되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이천십팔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